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알지노믹스에서 어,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홍성훈 부사장입니다. 아, 먼저 오늘 이렇게 어, 기업 설명회를 마련해 주신 한국경제티비 관계자 여러분들께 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예, 오늘 드릴 말씀은 어, 회사 전반에 대한 오버뷰, 그리고 플랫폼 기술, 그리고 개별 파이프라인에 대한 설명, 그리고 아이피와 비디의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슬라이드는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희 회사에서 있었던 어, 주요 사항들에 대해서 한 슬라이드에 담아본 예, 슬라이드가 되겠습니다. 먼저 올해 상반기에 어, 시리즈 C 펀딩을 완료를 했습니다. 삼백칠십이억 원의 어, 펀드를 raising을 했고요. 그리고 어, 저희 leading 파이프라인인 간암 치료제에 대해서 국내 식약처와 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아이엔디 승인을 받고 임상시험에 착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이프라인별로 순차적으로 국내외 특허청으로부터 어, 특허를 출원하고 등록을 완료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그 대표적인 유전자 치료제 기술 공유하는 컨퍼런스에서 저희 회사 파이프라인이 유전자 치료제 부문에서 가장 유망한 파이프라인으로 선정돼서 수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사업적인 측면에서는 어, 글로벌 빅파마들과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오고 있고 어, 상당히 어, licensing out의 논의를 포함한 상당히 진척된 어떤 협의를 예, 이루어 나가고 있는 어, 한 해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회사 오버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회사는 그 회사 이름에 저희 아이덴티티가 상당히 많이 반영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저희 회사의 이름은 저희 회사의 플랫폼 기술인 trans-splicing ribozyme의 그 ribozyme의 알지와 유전체를 의미하는 omics가 결합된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알지노믹스로 명명을 했고요. 저희는 이 알엔에이 치환 요소인 trans-splicing ribozyme을 활용해서 간암을 포함한 난치성 암, 그리고 퇴행성 질환, 그리고 유전 질환에 대해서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대표이사이신 이성욱 대표님에 의해서 이천십칠 년도 팔월에 창립이 됐고, 현재 저희 임직원들은 판교에 위치한 실험실과 어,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조직은 크게 세 가지 유닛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리서치 유닛이고요. 다른 하나는 어, 사업 개발과 임상이 포함된 어, 개발 유닛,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재무와 경영이 포함된 예, 유닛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 회사의 플랫폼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플랫폼 기술은 어, 질병과 관련된 알엔에이를 제거함과 동시에 어, 치료 효과가 있는 알엔에이를 붙여줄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질병과 관련된 나쁜 알엔에이를 잘라내고 동시에 어, 좋은 알엔에이를 붙여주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알엔에이 매핑이라든지 피 원, 피 텐 optimize 과정을 거쳐서 어, 저희 물질의 특이성과 안전성 그리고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개별 파이프라인에 대해서는 뒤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슬라이드는 저희가, 저희 회사가 표방하는 어떤 목표, 지향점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는 슬라이드가 되겠는데요. 여러 가지 유전자 치료제, 치료제들 중에 저희는 알엔에이 based therapy로서 기존에 없던 새로운 trans-splicing ribozyme 플랫폼을 이용한 어, 유전자 치료제 신약을 개발하는 것을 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파이프라인의 어, 특성이 되겠습니다. 저희 파이프라인, 아, 저희 플랫폼 기술에 대한 특성인데요. 저희 플랫폼 기술의 특성 중에 주요한 것은 어, 우선 하나의 molecule이 두 가지의 액션을 동시에 어, 작용할 수 있다라는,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의 molecule이 어, 표적 알엔에이를 자르고 뭐 새로운 알엔에이를, 치료 효과를 보이는 새로운 알엔에이를 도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질환 관련된 어떠한 알엔에이든 표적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저희 물질은 표적 알엔에이가 없으면 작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치료 유전자 발현을 조절할 수 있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저희는 디엔에이 벡터를 tool로 활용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발현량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또 알엔에이 레벨에서 어, 규정을 하기 때문에 genome toxicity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물질은 어, 굉장히 높은 효율의 splicing 효율과 그리고 off-target이 없기 때문에 high performance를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저희 어, 물질의 구조들이 다 모듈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질환에 대해서 어, 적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게, 어, 갖-, 갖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 개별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파이프라인은 크게 항암제, 그리고 알츠하이머, 그리고 망막색소 변성증, 그리고 레트 증후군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어, 항암제로는 어, 간암 치료제와 그다음에 glioblastoma, 악성 교모세포종인 뇌암 치료제, 그리고 추가적인 어떤 적응증 확장을 위해서 탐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항암제는 어, 간암은 다시 두 가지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는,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간암 병기 중에 중기 어, stage인 어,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어, 간암 프로그램이 있고, 현재 미국과 한국의 아이엔디 승인을 받고 임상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어, 전신 치료제를 필요로 하는 진행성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어, 임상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글로, 어, glioblastoma의 경우에는 어, 올해 하반기, 어, 올해 말에 아이엔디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고 내년에 본격적으로 임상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알츠하이머는 현재 물질 최적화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임상시험에 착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망막색소 변성증에 대해서는 내년도 사 분기에 아이엔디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레트 증후군은 상대적으로 early phase의 리서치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공공일에 대해서, 알지 공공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지 공공일은 간암 치료제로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간암 치료제는 어, 해마다 그 시장의 규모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직까지 뚜렷한 어, 치료 효과가 좋은 어, 치료제가 아직까지 확보되어 있지 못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어, 의학적인 미충족 수요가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저희 항암제 파이프라인이 표적하는 것은 어, human 털트입니다. 암세포에서만 특이적으로 발현되는 표적 분자이기 때문에 어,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 어, 좋은 항암 바이오마커로서 인정받고 연구되어 온 표적 분자가 되겠습니다. 예, 알지 공공일의 항암 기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지 공공일은 일 차적으로 휴, 암세포에서 발현되는 human 털트 알엔에이를 어, 절단을 합니다. 그리고 치료 유전자로서 에이치에스브이티케이, 즉 herpes simplex virus thymidine kinase라고 하는 치료 유전자를 발현하게 됩니다. 이 치료 유전자는 저희가 추가적으로 투여하게 되는 ganciclovir라는 약물과 만나서 ganciclovir가 인산화가 되면서 암세포 사멸을 유도하게 됩니다. 아, 좀 더 상세하게 항암 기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간암에 저희 물질을 도입을 하게 되면 어, 일 차적으로 간암에서 발현되는, 간암세포에서 발현되는 아, human 털트 알엔에이를 자르게 되고 동시에 치료 유전자로서 에이치에스브이티케이 유전자가 발현이 됩니다. 이후에 저희가 어, ganciclovir라는 약물을 추가로 투여를 하게 되면 치료 유전자와 ganciclovir가 반응을 하면서 ganciclovir가 인산화되고 암세포 사멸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물질을 투여를 하게 되면 어, 면역세포가 infiltration이 되는데요. 즉, 어, 세 가지 삼중작용으로 항암 효과를 발휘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 페이지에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알지 공공일의 construct 구조를 모식화한 그림입니다. 여기서 엠아이알 백이십이라는 구조를 저희가 어, 고안을 해서 설치를 했는데요. 아, 이 엠아이알 백이십이는 정상 간세포에는 작용하지 못하도록 예, 안전성을 극대화시킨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씨엠씨 flow입니다. 현재 공정 개발이 완료가 됐고 지엠피 batch가 여러 batch가 생산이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십이 개월 이상의 장기 안정성 데이터가 확보된 상황입니다. 예, 임상 프로그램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암의 임상 프로그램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간암의 병기에 따라서 중기에 해당되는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어, 임상 프로그램 한, 한 가지와 어, 비교적 후반부 진행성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어, 전신치료제 개념의 항암제 프로그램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항암제, 아, 간암 임상시험에 대한 어, 내용 요약입니다. 어, phase 원 슬래시 투 에이가 되겠고요. 안전성 검증과 유효성 탐색을 어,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파트 원에서는 클래식한 삼 플러스 삼 dose escalation safety 검증, 그리고 파트 투에서는 유효성 탐색이 진행이 됩니다. 파트 원은 열여덟 명 미만의 피험자, 그리고 파트 투에서는 약 삼십 명가량의 피험자를 등록할 예정입니다. 저희 임상시험 조직도 구성입니다. 저희 알지노믹스가 스폰서가 되겠고요. 어, 씨알오를 통해서 예, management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임상시험용 의약품의 생산은 어, 미국의 찰스리버 그룹의 산하인 바이진 바이오사이언스라는 씨엠오에서 생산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 분석이라든지 바이오마커 분석들은 해외에 있는 여러 central lab을 활용을 하고 있고 어, 용량이 증량될 때마다 safety 검증을 safety review 모-, 어, board를 통해서 어, 승인을 받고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 디자인입니다. 총 네 개의 용량 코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용량이 증량될 때마다 one log scale로 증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약 투약 후에 한 달째부터 씨티 follow-up이 어, 정기적으로 예, 진행이 됩니다. 시험 대상자는 절제 불가한 간암 환자로서 바르셀로나 liver cancer 병기로 stage B 또는 C이고 문맥 침범 수준이 약하고 어, 타장기로의 종양 전이가 없는 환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리고 화학색전술이라고 불리는 테이스에 불응하는 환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예, 이상으로 간암에 대한 설명을 아, 드렸고, 다음으로는 어, glioblastoma 악성 교모세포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Glioblastoma는 굉장히 높은 사망률을 보이고 있고 그에 반해서 어, 효과적인 치료제가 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의학적으로 미충족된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고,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저희 동물시험 데이터를 한, 한 장을 넣었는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대조군에 비해서 저희 시험약을 투여했을 때 굉장히 우수한 항암작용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아이엔디 packaging을 마무리해 나가고 있고요. 올 연말에는 미국과 한국에 아이엔디 승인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이 슬라이드는 알지 공공일의 적응증 확장 가능성에 대해서 시사하는 어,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 암종에 대해서 저희 알지 공공일이 아주 우수한 항암작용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알지 공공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지 공공이는 어, 간단하게 컨셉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존에 알지 공공일이 가지고 있는 항암 기전에 추가적으로 면역 항암제 시퀀스를 도입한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면역 항암제 시퀀스 도입을 위해서 글로벌 big pharma들과 예, 협의 중에 있습니다. 알지 공공삼입니다. 알지 공공삼은 알츠하이머 치료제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진행하는 approach는 어, 알츠하이머의 major한 factor로 알려진 apolipoprotein E를 타겟으로 합니다. Apolipoprotein E는 subtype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포이 투, 쓰리, 포가 있는데요. 아포이 포를 가진 사람에 있어서는 발병 빈도가 굉장히 높고 또 발병 진행 속도가 빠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에 아포이 투는 benefit factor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진 기술이 나쁜 것을 잘라주고 동시에 좋은 것을 붙여줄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어, 알츠하이머에 대해서는 아포이 포 risk factor를 잘라내고 어, 아포이 투 benefit factor로 어, 치환해주는 approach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아포이 포 알엔에이를 자르고 아포이 투 알엔에이로 붙여주는 컨셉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알지 공공사입니다. 알지 공공사는 안과 영역의 유전자 치료제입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 어, 기존에 스파크라는, 스파크 테라피틱스라는 미국 회사에서 개발한 유전성 망막 질환인 엘씨에이 치료제로서 개발했던 럭스터나 어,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어, 현재는 로슈가 어, 세라, 어, 스파크 세라피틱스를 사십팔억 불에 인수를 해서 현재는 로슈의 소유가 되었고요. 글로벌 판권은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판권을 어, 노바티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약가를 보시면 한측 어, 안구당 우리나라 돈으로 오억 원 정도, 양측 안구 치료하는데 십억 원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굉장히 높은 약가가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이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어, 안과 영역에서도 유전자 치료제가 에 대한 어떤 어, 수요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굉장히 부가, 부가가치가 높고 사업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네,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질환은 retinitis pigmentosa, 어, 유전성 망막색소 변성증입니다. 유전성 망막색소 변성증은 그 원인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원인 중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시각에 관여하는 로놉신, 인자인 로놉신의 돌연변이가 생겨서 발생하는 어, 망막색소 변성증이 되겠고요. 예, 보시는 그림은 예, 로놉신의 단백질 구조입니다. 로놉신의 돌연변이가 생길 수 있는 부위는 굉장히 다양하고요. 백오십 군데 이상이 알려져 있습니다. 백오십 군데, 백오십 가지 이상의 돌연변이 각각에 대응하는 어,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사실 불사, 불가능합니다. 어, 반면에 저희 어프로치로는 어, 저희는 어떤 부위에 돌연변이가 생기든 상관없이 앞쪽 부위를 타겟해서 잘라버릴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돌연변이를 제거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유전자로서는 정상 로놉신 유전자를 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상 유전자가 발현되도록끔 어, 하는 어프로치이고요. 예, 그동안 사람 유전자들이 많이 도입된 여러 종류의 동물 모델들을 활용해서 동물 시험들을 많이 진행을 해왔었습니다. 예, 보시는 기기들은 동물 실험에 사용되는 기기들이고요. 오씨티라는 기기는 망막 두께를 측정하는 기기가 되겠고, 이알지라는 기기는 전기적인 자극을 통해서 어, 동물에서 시력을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예, 보시는 그림은 저희 물질이 어, 투여돼서 어, 타겟에 정확하게 발현이 되는 예, 특이성이 높은 어, 결과를 예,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 ribozyme이 target specific하게 예, 발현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이알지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저희 시험 물질을 투여했을 때 어, 이알지 결과를 통해서 어, 동물에서 시력이 회복됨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그림은 돼지 데이터이고요. 돼지에서 육 개월 이상의 장기간 어, follow-up을 했을 때 망막의 두께가 퇴행되지 않고 시험물질 투여 이후에 그대로 유지됨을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반면에 대조군에 있어서는 시험 약물을 투여하지 않은 대조군에서는 점점 시간이 갈수록 퇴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이 데이터는 원숭이 시험의 결과이고요. 시험물질 투여 후에 육 개월 후 조직병리 분석을 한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조직병리 소견상 어, 특이 소견이 없고 굉장히 안전하다라는 것을 예, 말하고 있습니다. 알지 공공사의 씨엠씨 flow입니다. 현재 공정개발이, 공정연구가 마무리되고 있고 내년 상반기에 지엠피 배치가 생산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에는 미국의 아이엔디를 신청할 예정입니다. 예, 이상으로 개별 파이프라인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예, 아이피 현황을 말씀을 드리면 저희 파이프라인별로 어, 국내외 글로벌하게 특허를 출원하고 등록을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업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올해 상반기에 시리즈 C funding을 마무리했고 내년 상반기에는 pre-아이피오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말에는 아이피오를 계획을 하고 있고요. 아이피오를 계획하고 있는, 계획하게 될 시점에서는 어, 저희의 다양한 임상 프로그램들이 어, 운영될 것으로, 진행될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고 또 현재 협의를 하고 있는 글로벌 빅파마들과 어, 좋은 성과를 또 예상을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마지막 아, 요약 페이지입니다. 알지노믹스는 어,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질병 관련 알엔에이를 잘라내고 동시에 원하는 알엔에이를 붙여넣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바탕으로 항암제, 알츠하이머, 유전성 망막 변성증, 레트 증후군에 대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새로운 타겟에 새로운 indication의 파이프라인들을 무궁무진하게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영속적으로 사, 사업을 지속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재무적인 관점에서는 올해 삼백칠십이억 원의 시리즈 C funding을 완료했고 내년 상반기에 pre-아이피오, 내년 말에 아이피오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개발 측면에서는 어, 글로벌 빅팜들과 어, 상당히 의미 있는 진척된 어, 사업개발 협의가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임상개발 측면에서는 올해 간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식약처와 에프디에이의 아이엔디 승인을 받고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 뇌암의 경우에는 내년도에 임상 착수, 그리고 유전성 망막 질환에 대해서는 내년도에 에프디에이 아이엔디 승인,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알츠하이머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임상 착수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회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회사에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을 부탁드리고 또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